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랑하는 부모님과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를 보내주셔서 너무 늦지 않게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일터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나와 함께 일하기도 하고 때로는 별다른 상관이 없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채 지나치기도 합니다. 우리 곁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람들이 눈에 보이고 마음이 쓰이게 하시고 관심을 가지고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 삶의 현장에 있는 이웃들에게 보내셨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서 보내심을 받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가족들을 섬기고 돌보는 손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오랜 병으로 관계가 힘들어지고 지치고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이들의 손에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위로와 격려로 새로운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으로 인해서 관계가 깨어지지 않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기억이 아니라 아름답고 귀한 순간들이 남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부모를 바라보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를 위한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마음을 성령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엘살바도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갱단에 의한 살인, 폭력, 강간, 인신매매, 갈취 등이 근절되어 정의와 평화가 깃드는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갱단이 소탕되어 이 땅에는 다시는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회 전반에 침투해 있는 물질만능, 자유연애, 인간중심주의 등 세속주의가 타파되고 기독교 사상이 전 국민의 생각과 생활에 스며들게 하여 주옵소서. 현지 목회자들의 신학적 수준이 매우 낮고 방언, 치유, 기적, 예언과 같은 신비주의에 치우쳐 있는데 성경에 기초한 복음주의 신학으로 무장하고 기도와 바른 윤리로 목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갱단이 전국을 장악하고 있어서 선교사가 아무 지역이나 마음대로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인데 선교지로 이동하고 사역할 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뱀처럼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그 땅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악하고 거짓된 지도자가 수많은 이들을 억압하고 짓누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속히 임하셔서 그 땅에도 해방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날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